용인 수지 한미연합교회에 오시면 이 당당한 이 목소리를, 목소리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발언할 때만 어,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인터넷으로 요 우한 폐렴으로 우리나라 지금 현재 사망자 수를 확인을 해보니까 어제까지 사백일 명이 사망을 하셨고요. 어, 이 치명률이 지금 현재 일 점 칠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리고 세계적으로는 삼 점 영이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해마다 독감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이천팔백 명에서 이천구백 명입니다. 그리고 일반 폐렴, 신종 바이러스에 의한 폐렴이 아니라 일반 폐렴, 일반 폐렴. 어, 이천십팔 년도에 일반 폐렴으로, 일반 폐렴에 감염이 된 사람이 백삼십만 명이었고, 그 감염에 사망한 사람이, 아니, 그 감염돼서 일반 폐렴으로 사망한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어요. 지금 현재까지 우한 폐렴으로 사망한 사람이 사백이 명밖에 안 돼요. 미국 엘에이에 그 그레이스 커뮤니티 교회에서 시무하시는 존 맥아더 목사님이 말씀하셨습니다. There is no pandemic. There is no pandemic. 팬데믹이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팬데믹이란 없습니다. 지금 이거는 뭐냐면은 부패한 권력과 그 부패한 권력에 붙어먹고 사는 비겁한 언론 미디어들이 조작해낸 조작된 팬데믹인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후손들이 오십 년에서 백 년 후에 지금 사태를 되돌아보면요, 아마 이렇게 이름을 붙일 겁니다. 코로나 코미디라고요. 코로나 코미디라고 이름을 붙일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진단키트에 대해서 좀 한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어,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지난 삼월에 대구에서 십칠 세 소년이, 고등학생 소년이 영남대 병원에서 폐렴을 앓다가 사망했어요. 그 영남대 병원 의사들이 검사를 해보니까 이 고등학생 십칠 세 소년의 폐가 하얗게 변해서 간유리 음영화 현상으로 완전히 하얗게 변해서 사망을 했어요.
그래서 영남대병원 의사들이 진단을 내리기를 이 학생은 우한폐렴으로 사망했다. 우한폐렴 양성 반응으로 사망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근데 정은경의 질병관리본부가 뭐라고 말을 뒤집었냐면 이 학생은 음성이라고 말을 뒤집었습니다. 왜? 자, 그 영남대병원 의사들이 이 학생을 열두 번이나 진단키트로 검사를 했어요. 그때까지는 음성이 나왔어요. 근데 의사들이 아무리 봐도 이거는 백 퍼센트 우한 폐렴인 거예요. 왜냐? 발열 증상, 이 근육통 증상, 구토, 설사, 그리고 결정적으로 패혈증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패혈증. 패혈증이라는 것은 그 폐에 바이러스가 들어가서 폐가 그 아니 피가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서 그 피가 온몸을 돌게 되면은 온몸에서 면역 그 면역 반응이 시-, 어, 굉장히 평소보다 더 심각하게 일어나는 사이토카인 폭풍이라는 증상이 바-, 발생을 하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온몸의 장기가 파괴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걸 패혈증이라 그래요. 이 학생이 사이토카인 폭풍에 의한 패혈증으로 사망을 했는데 이건 백 퍼센트 우한 폐렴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열세 번째에 그 학생의 소변을 진단키트로 검사를 하니까 양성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양성이라고 발표했는데 왜 문재인 정부하고 정은경의 질본은 그거를 음성이라고 발표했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왜냐하면은 사 일오 총선이 얼마 안 남았던 시점이었거든요. 사 일오 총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십 대, 이십 대들이 우한 폐렴에 걸려서 픽픽 쓰러진다는 그런 소식이 이슈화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자, 아, 그리고 그 미국 엘에이, 아니, 미국의 메릴랜드주에서 그 메릴랜드 주지사가 우리나라 진단키트를 많이 수입을 해갔어요. 래리 호건이라는 주지사인데, 근데 얼마 전에 그 메릴랜드 주에 볼티모어 선이라는 그 지역 그 언론사가 있는데 거기서 기사를 썼어요. 한국산 진단키트가 불량이 많다. 그 불량으로 양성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고 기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래리 호건 주지사는 아니다, 그 문제 없다 이렇게 또 발표를 했어요. 그 기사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아니 그 주지사는 당연히 그렇게 얘기를 하지. 왜냐하면 지가 업무 명령을 내려서 한국산 진단키트를 수입을 했거든. 이 거짓된 불량 진단키트로 이 문재인 정부가 우한 폐렴 확진자 수를 조작을 하고 있어요.
자신의 유, 유리함, 불리함에 따라서 조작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자, 구월 십칠일을 기점으로 그때 확진자가 백오십육 명이 나와서 그 이후로 확진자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줄어들다가 구월 이십이일을 기점으로 구월 이십이일 날 육십일 명까지 줄어들었는데 지금 다시 확진자 수가 백 명이 넘게 늘어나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하는지 아십니까? 국민들이, 어, 첫 번째는, 자, 첫 번째는 국민들이 추석에 모여서 집안 식구들이 모이면은 이 민심, 흉흉해진 민심이 전 국민적으로 퍼질 게 두려우니까 확진자 수를 늘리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시월 삼일 개천절에 광화문에 온 국민들이 모일 것이 두렵기 때문에 확진자 수를 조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아, 제가 얘기할 게 또 있는데 너무 길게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마치고요. 어, 시월 삼일 개천절 우리 모두 모여야, 광화문에 모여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